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제가 부득이하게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는데요. 지난주보다 오늘이 더 떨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 우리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의 중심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은 열방의 아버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 이름 앞에 불려지는 호칭이 있는데 다 아시는 것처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은 원래 오늘 본문에서도 나온 것처럼 아브람이죠. 아브라함이 아니라 원래는 아브람이라고 불렸습니다. 큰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한 가문을 책임지는 자리라는 뜻이죠. 그러다가 십칠 장 오 절에 와서 하나님은 아브람을 한 가족의 책임자가 아닌 한 민족의 책임자로서 아브라함이라 이름을 고쳐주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영원한 숙제가 있다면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는가? 이것이 우리 믿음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끝까지 질문하는 질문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가보자 합니다. 오늘까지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우는 아브라함을 통해 그 질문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의 첫 등장은 창세기 십일 장 아버지와 함께 온 가족이 살고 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란으로 내려가는 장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때 아버지가 가려는 최종 목적지는 원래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버지와 온 가족은 하란에서 얼마 동안 머물다가 끝내 아버지 데라는 십일 장 삼십이 절에 죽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그 이후부터 이십오 장에서 그가 백칠십오 세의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성경에서는 꽤 많은 분량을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한 사람의 인생을 담고 있습니다. 그가 어떻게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는지, 어떠한 죽음을 맞이했는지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하여서 배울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한 사람의 인생을 보면서 우리 성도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깨닫고 본받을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만난 아브라함 하면 생각나는 모든 사건은 단 하나의 단어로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바로 순종이라는 단어죠. 하나님은 노아 이후 셈의 후손인 아브라함을 통해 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결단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도 어, 국민학교를 나왔는데요. 저는 초등학교가 아니라 국민학교입니다. 국민학교 육 학년까지 제가 무려 여섯, 아, 다섯 번이나 전학을 다녔습니다. 그때는 너무 어려서 왜 이렇게 많이 이사를 가고 학교를 옮겨 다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참 어리고 그냥 철이 없어서 짐을 싸고 풀고 또 다른 곳으로 이사가고 또 새로운 학교에 입학하고 이런 것이 재밌었습니다. 신났습니다. 그래서 동생들과 엄마와 함께 짐 싸고 또 새로운 집에서 집도 구경하면서 새로운 학교에 적응하는 것은 조금 어려웠지만 그렇게 초등학교 육 년 동안 다섯 번이나 전학을 다녔습니다. 그 나중에 조금 커서야 그러한 이유를 알 수 있었지만 그때에는 아무 철 없이 그것이 신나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의 얼굴에는 생각해 보건대 그늘이 늘 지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태어난 너의 집을 떠나라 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지금 이사하는 개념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겠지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모든 것으로부터의 분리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거룩한 자녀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구별은 각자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별입니다. 모두가 다 아브라함과 같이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원하시는 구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백 분, 백 명이 조금 안 되는 성도님들이 앉아 계시는데요. 이 성도님들 각 사람마다, 그리고 성도님들의 자녀, 성도님들의 부모님까지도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다른 구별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자리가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당시 아브라함에게 요청된 구별은 자신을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한 그 집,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들을 구별하여 분리하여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삶의 자리로 나오기를 요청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본토라는 것은 하란에서 자리를 잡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떠날 것을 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떠나야 할 본토와 친척과 아비의 집은 어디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먼저 본토라는 넓은 영역에서 떠날 것을 명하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친척을 떠나라는 말로 당시 친척들과 유대 관계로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기에 이것들로부터도 떠나기를 원합니다.
사람에 의지하여서 또 세상에 의지하여서 그 땅에 안주하여서 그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크신 나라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라는 요청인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작은 단위인 가족으로부터 떠날 것을 요청합니다. 당시 시대 상황을 반영한다면 결코 쉬운 결단은 아닙니다. 부모를 부모 공경을 중시하고 유목민족이었던 이스라엘에게서 친척들과 어울려 사는 것은 도적들로부터 위험을 지켜주고 또 친척이 많은 것을 그 가족의 유력한 가문으로 불리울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의 이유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여, 모아서 이제 이렇게 살 것을 요청하고 있는 이 장면에서 이전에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무엇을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상을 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름받기 전 갈대 우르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살다가 하란으로 이주했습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나 지금 거하게 된 하란은 고대 세속 문화의 중심지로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데라는 그 세상에 휩쓸려서 같이 우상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은 후대 자손이 기억하고 여호수아가 이처럼 하지 말자라고 다짐하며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상이 만연한 그 가운데 아버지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었겠죠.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때로는 자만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믿음을 잘 지켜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언제까지도 집어삼키려고 또 넘어뜨리려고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내가 내 믿음을 의지하면 할수록 우리는 그 유혹에 빠져들고 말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뭔가 특별하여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뭔가 이 땅을 바꿀 만한 요소들을 또 뭔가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를 부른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 또한 처음엔 죄인의 땅에서, 죄인의 모습에서, 죄인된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은 부르십니다. 앞 말씀드리, 말씀드렸듯이 순종은 순종은 누구에게나 요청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요청하시고 불러 주십니다. 그때 내가 서 있는 곳에서 그냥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 요청에 응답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것인가는 자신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이런 환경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을 그냥 두시지 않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날 것을 요청하시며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비록 우상을 섬겼다고는 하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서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브라함은 거절하지 않고 순종합니다. 매우 어려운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것들을 따지지 않고 내가 지금까지 누려왔던 것들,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자신이 가야 할 곳인가를 어딘지를 묻지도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이 어떠한 마음으로 이 선택을 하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한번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의 계획을 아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봤습니다. 아멘. 지금은 핸드폰으로 지금 있는 곳과 목적지를 딱 검색하면 얼마나 걸리는지 너무나 자세히 알려줍니다. 저는 어, 자랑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지난주 토요일 날 제가 드디어 면허를 땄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면허를 따지 못했거든요. 지난 사십 년간 이렇게 쉬운 이 주 만에 딸 것을 내가 그동안 왜 미뤄왔던가 후회가 될 만큼 금방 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차를 타면 내비게이션이라는 것을 저도 이제 실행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차를 타면 항상 저는 보조석에 앉아서 이제 운전자, 친구나 이제 부모님이 타는 것을 보면서 눌러주는 역할을 했는데, 내가 있는 곳과 목적지를 딱 검색하면 얼마나 걸리고 내가 몇 시에 도착하는 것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때는 뭘 알 수 있었겠습니까? 내가 가야 할 바를 알지도 못한 그 아브라함의 상황, 그리고 내가 어디로 가고 얼마나 걸리는, 또 이 짐을 또 뭘 사가야 되는지, 또 가서 어떤 일을 하고 먹고 살아야 되는지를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또 한 번 고백합니다. 그러나 알 수 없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곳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며 그 확실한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예비해 두신 길과 준비해 두신 모든 것이 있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혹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아브라함은 갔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동일하게 있을, 있을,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떠나야 할 본터, 친척 아비의 집은 무엇인지, 우리에게 이 시간 각자에게 요청한 떠날 것은 무엇인지 알아봐야 합니다.
내가 떠나야 할 자리는 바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에게 요청되었던 것도 그곳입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계속 살았다면 아브라함도 자신의 믿음을 자신하며 살았지만 결국 그 유혹에 빠지거나 그 자손들도 그렇게 됐을, 됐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아예 그 땅을 떠나기를 요청한 것입니다. 그 땅은 이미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을 떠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마땅히 그가 다스리는 나라에 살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거하고 있는 하란은 이미 우상숭배가 만연한 곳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더 이상 하나님이 계시지 않, 않는 곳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도 이러한 곳이 있다면 그곳에서 떠나기를 요청하십니다. 떠난다는 것은 우리에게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있는 곳을 떠나 뭐 다른 곳으로 가라 라는 것이 아니라 장소의 의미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의 자리에 혹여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주인 되심이 아닌 내가 자리 잡고 있거나 또 다른 맘몬이 자리 잡고 있다면 그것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주인 되어 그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떠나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으로 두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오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우리 또한 받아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떠날 때에 하나님은 하늘의 별과 같이 온 민족이 너의 조상이 자녀들이 될 것이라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순종을 시작으로 결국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을 지칭하여 부른다는 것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반영합니다. 아브라함의 중심에는 순종이 있었고 이것이 바로 그의 믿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우기까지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되기까지 그의 믿음의 생활에도 때론 넘어질 때도 있었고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유혹에 빠질 때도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왜 힘들 때가 없었겠습니까? 아브라함 또한 죄인이었고 아브라함 또한 연약한 인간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길을 떠나는 여정에 기근을 만납니다. 그래서 계속 가지 못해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 애굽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서 유혹에 빠지고 맙니다. 바로 아내인 사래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왕에게 누이를 팔아넘기기까지 합니다. 애굽에서 자신을 아내를 누이라 속이며 애굽의 바로 왕에게 그 안, 누이, 아내를 넘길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모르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냥 지켜보시지 않고 애굽에 재앙을 내려서 아브라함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아브라함은 결국 목숨을 구하였지만 결단코 그가 지은 죄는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심판하시되 우리가 용서를 구하기를 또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은 이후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직접 목격한 후 성숙된 신앙을 보여줍니다. 바로로부터 얻은 재물로 어쩌면 애굽에서 짐을 풀고 받은 재산으로 살 수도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끝내 그 유혹에 넘, 넘어가서 그곳에서 짐을 풀고, 아, 가나안 땅이 아니라 애굽에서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마치 아버지가 가나안 땅을 바라봤지만 그냥 하란에 머물러서 그곳에서 죽었던 것 같이 지금 아브라함에게도 이러한 똑같은 유혹이 찾아온 것입니다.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려서 크게 깨달음을 주셨고 아브라함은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큰 재앙이라는 죄를 죄값을 받았지만 그, 그 이후에 애굽 왕을 통해서 재물을 얻고 그곳에서 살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미 알고 있었기에 그곳에 안주하지 않고 약속된 가나안 땅으로 다시 걸음을 내딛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저는 좀 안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간다고 하지만 저도 때로는 좀 쉬고 싶을 때가 있고 때로는 유혹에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냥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좀 쉬었다 갈까? 그냥 이 길을 포기해 버릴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작년 휴가 때 제가 서울의 친구의 집에 며칠 머물렀습니다. 큰 교회에서 이제 예배를 주일이 되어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가 저희 교회 시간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열한 시 반에 이제 주일 예배를 드리려고 가는데 저는 원래라면 원래 오늘 이 교회에서 사역했다면 여섯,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씻고 여섯 시 반까지 이제 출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열한 시 반에 예배를 가려고 하니까 눈은 떠졌는데 일찍 이제 습관이 돼서 눈은 빨리 떠졌는데 몸이 일어나지지 않더라고요. 나 오늘 일찍 안 일어나도 된다. 좀 더 자도 된다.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마음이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와, 너무 좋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구나. 너무 좋겠다. 라는 생각이 제 마음 가운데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깨워서 이른 이제 늦은 아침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늦게 일어나서 교회 갈 준비를 하고 천천히 교회 예배를 드렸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 그냥 저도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될까요?
이것도 하나님 믿는 방법인데 이렇게 살아도 될까요? 라는 제안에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후가 되어서 그 교회가 청년 예배로 꽤 유명한 교회였습니다. 제가 청년부를 맡고 있었기에 그 교회 청년부 예배가 궁금하여서 두 시에 다시 한번 청년부 예배에 갔습니다. 청년들만 오백 명이 넘는 교회였습니다. 그 청년들을 보면서 그 청년들도, 저희 교회 청년들도 두 시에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 두 시에 그 오백 명이 넘는 청년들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제가 뒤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 이 청년들이 왜 이 귀한 시간, 이 두 시에 이곳에 앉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는 것일까라는 질문을 한 번 더 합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우리 이 땅에 있는 청년들의 이 믿음 생활, 이 신앙의 마음 너무나 귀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신앙적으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눈앞의 현실로 인해 안주할 때도 있고 유혹에 넘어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기 위해 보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이 녀석들 어떻게 잘 하나, 이 녀석들 어떤 죄를 짓나 보고 어떻게 심판할까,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때에 다시 일어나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기다리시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잠깐 그렇게 생각했지만 제 머리를 때리면서 정신 차려라 라고 했습니다. 내가 있어야 될 자리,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던 그 부르심 다시 한번 마음으로 새기면서 그 청년 예배를 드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하면서 돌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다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걸음을 옮깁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십오 장은 횃불 언약의 내용입니다. 십오 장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친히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스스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룬다 하셨는데 나는 보다시피 그대를, 그 대가를, 그 대를 이을 자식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려면 자녀들이 많아야 하는데 하나님, 저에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은 하늘의 별을 가르치며 이처럼 많은 민족이 너에게서부터 나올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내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런데 이 물음은 하나님을 의심하는 데서 나오는 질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팔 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데, 여기서 무엇이라는 단어는 의심의 단어가 아니라 빰마라는 히브리어로 무엇에서, 무엇에 의해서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이루시는지가 어떻게 이루실지를 궁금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하실 건데요? 하나님, 나는 의심됩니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한 기대함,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통하여서 이 일을 이루실지를 내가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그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인가가 내가 너무나 기대되고 벅찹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아브라함에게 나를 위하여 제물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의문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해 제물을 준비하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때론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상황들을 질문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이 땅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특히나 우리 청년들이 많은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계신데 왜 지진이 일어나서 무고한 희생들이 나와야 되고 왜 이 땅에 무고한 자들이 이유 없이 죽어나가야 하는지 많이 물어봅니다. 그때 저는 대답할 수 있는 게 없죠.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판단자가 아니라 우리는 그저 기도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너무 힘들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내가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은혜 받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뭔가 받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어는 항상 하나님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하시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일으키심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충만하게 하시기 때문에 나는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여기에 왜 앉아 계십니까? 왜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까? 하나님 앞에 은혜 받기 위해서 나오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언가 하나님의 뜻을 얻기 위해서 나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받기 위해 나오셨습니까? 그것은 후자의 일입니다. 하나님께 먼저 예배자로 바로 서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나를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사함으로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 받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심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같은 말 같으나 엄연히 그 주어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위한 제물을 준비합니다. 자신을 위한 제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온전한 제물을 준비합니다. 해가 지자 다시 어둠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들게 합니다. 여기서 잠이 들었다는 표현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창조하시기 위해 아담을 잠들게 하셨던 그 잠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밤이 되어서 잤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반으로 쪼개진 동물 사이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횃불이 지나감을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체결하고 앞으로 이스라엘이 일어날 일들과 아브라함에게 주실 땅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며 언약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횃불 언약이라 부르죠. 하나님이 이 언약을 통해 하나님께서 축복이 아닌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징벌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축복은 너 이렇게 될 거야, 너 이렇게 잘 될 거야, 너에게 이렇게 별과 같이 수많은 자손이 생길 거야, 이것이 축복이지. 오늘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이십일 절까지 읽었던 말씀에는 마치 저주하는 듯한 하나님의 저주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징벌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로 인한 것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먼 미래까지 바라보시며 아브라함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가르치고 네가 열방의 아비로 그냥 그 권력에 취해 있던, 취해 있는 것이 아니라 너가 그 복을 받고 그 복을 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이 복을 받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열방의 아비가 된 이유는 앞으로 너의 자손들이 이러한 일을 할 것인데 미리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너의 자손들 또 그 후손들을 잘 가르쳐 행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벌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결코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이 땅에 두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연약하여서 자유의지 가운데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하나님을 저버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반드시 기억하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하나님이 살지 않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역시 횃불 언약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처럼 다 이루어졌죠. 진짜 그 말씀처럼 하나님을 저버렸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하게 됩니다. 그 땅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는 과정과 그가 순종을 통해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고 의롭다 칭함을 받음으로 하나님께 주신 모든 언약을 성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은 순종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횃불 언약에서 말씀한 것처럼 그 언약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곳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떤 벌을 받게 되는지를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가 떠나야 할 곳 또 거할 곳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신 나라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언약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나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언약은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을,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다는 언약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를 자녀로 살게 하신 하나님께 순종으로 하나님 중심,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 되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신앙이 우리 가운데 살아 그 십자가로 내가 날마다 죽고 그리스도 인하여 내가 구원받은 자녀임을 기억하며 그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